당을 당답게 제대로 만들겠습니다. 당이 이대로 주저앉는 것을 결단코 방관하지 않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대표에 출마한 이승한입니다. 중앙당 대변인으로서 그리고 서울시당 위원장으로서 당의 발전에 기여하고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왔습니다마는 무너진 당의 현실에 그리고 실패한 비대위에 당원 여러분께 말씀드리기조차 죄송스럽습니다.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과연 당대표에 출마해서 당을 바로 세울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당이 어렵습니다. 절박합니다. 그래서 출마했습니다. 지난 총선 이후 당원과 국민 모두 민생당을 쳐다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공정과 정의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사회적 약자를 대변할 수 있는 정치를 하고자 하는 희망이 있습니다. 꿈이 있다면, 희망이 있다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명부터 바꿔서 새롭게 출발하겠습니다. 당장 정체성이 같은 국회의원을 모셔서 원내 정당으로 복귀하겠습니다. 김대중 정신, 광주 정신, 촛불 정신을 계승하여 작지만 강한 정당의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지방선거에 그리고 대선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당의 존재를 알려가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40만의 당원과 그리고 20여 분의 전직 의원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보기 싫고 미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조금만 도와주시면 여러분과 함께 정치를 바꾸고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큰 힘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 이승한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명부터 바꾸겠습니다. 공정과 정의라는 시대정신을 담아내겠습니다.